교독해서 읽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이스라엘 목자들에게 예언하라. 그들 곧 목자들에게 예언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자기만 먹는 이스라엘 목자들은 화 있을진저 목자들이 양떼를 먹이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며
너희가 살찐 양을 잡아 그 기름을 먹으며 그 털을 잇되 양떼는 먹이지 아니하는도다.
너희가 그 약한 자들을 강하게 아니하며 병든 자를 고치지 아니하며 상한 자를 싸매주지 아니하며 쫓기는 자를 돌아오게 하지 아니하며 잃어버린 자를 찾지 아니하고 다만 포악으로 그것들을 다스렸도다.
목자가 없으므로 그것들이 흩어지고 흩어져서 모든 들짐승의 밥이 되었도다.
내 양떼가 모든 산과 높은 내 뿌리에 마다 풀이 되었고 내 양떼가 온 지면에 흩어졌으되 찾고 찾는 자가 없었도다.
내 양떼가 온 지면에 흩어졌으되 찾고 찾는 자가 없었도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이번 한 주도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삶을 붙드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양은 아주 익숙한 동물입니다. 아, 많은 사람들이 목동으로 살기도 했었고요. 또 가장 가까이에서 양들을 볼 수가 있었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그들이 가장 쉽게 이해할 수 있는 이야기가 양 이야기였습니다. 그리고 양 이야기에서 빠지지 않는 것이 목자인 것이죠. 목동들이 어떻게 양들을 지키는지, 또 목자가 어떻게 양을 인도하는지 이스라엘 사람들은 누구보다 잘 아는 것이죠. 근데 방금 읽은 에스겔 삼십사 장에 등장하는 목자는 나쁜 목자입니다. 나쁜 목자. 양들을 돌보고 지키고 안전한 길로 인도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양을 이용해서 자기 배를 채우는 그런 목자들이 등장하고 있죠. 백성들을 바른 길로 인도해야 할 지도자들인데도 그 백성을 지키지 않고 도리어 백성을 해치고 잡아먹는 그런 목자들에 대해서 하나님이 심판하시겠다라는 말씀이 오늘 삼십사 장에 이어지고 있습니다. 당신께서 그 백성들 앞에 세우신 지도자들인데도 불구하고, 그렇죠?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 지도자들을, 목자들을 세우시면서 하나님이 그들에게 기대하시는 것이 무엇이었겠습니까? 그 백성들이 하나님을 잘 따를 수 있도록, 그 말씀 앞에 순복하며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그 백성들을 이끌어내는 것, 이끌어가는 것을 그 목자들에게, 지도자들에게 하나님 기대하시지 않으셨겠습니까?
이런 의무를, 이런 책임을 그 지도자들에게 맡기셨지만 그러나 그 목자들은 그렇게 행동하지 않았습니다. 양들을 제대로 먹이지 않았던 것이죠. 자, 이 절과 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이 절과 삼 절 시작. 인자야, 너는 이스라엘 목자들에게 예언하라. 그들 곧 목자들에게 예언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자기만 먹는 이스라엘 목자들은 화 있을진저 목자들이 양떼를 먹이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너희가 살찐 양을 잡아 그 기름을 먹으며 그 털을 긋되 양떼는 먹이지 양들을 먹이지 않고요.
아니하는도다.
또 자기들만 먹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기 배는 부르겠지만 양떼는 그죠? 굶는 거죠. 뿐만 아니라 그 양들을 잡아서 기름을 먹고 양의 털을 입으면서도 정작 그 양떼는 먹이지 않았다라고 하나님 말씀하시는데요. 이것이 실제 어떤 모습으로 나타나냐면 사 절에도 보십시오. 제가 읽겠습니다. 너희가 그 연약한 자를 강하게 아니하며 병든 자를 고치지 아니하며 상한 자를 싸매주지 아니하며 쫓기는 자를 돌아오게 하지 아니하며 잃어버린 자를 찾지 아니하고 다만 포악으로 그것들을, 그 양들을 다스렸도다. 그러니까 약한 자들을 붙잡아주지 않고요. 병들고 상처 입은 그런 양들인데도 싸매주지 않았다는 것이죠. 누가요? 지도자들이. 백성들이 방황하고 길을 잃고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그들을 찾으려고, 그 양떼를 찾으려고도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그렇게 목자들이 자기 역할을 하지 못하고 양떼를 돌보지 않고 먹이지 않으니까는 양떼가 뿔뿔이 흩어, 흩어지는 것이죠. 자, 오 절 말씀이 기록하고 있는데 흩어지고 흩어져서 들짐승의 밥이 되었다. 온갖 괴로움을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런 거짓 목자, 나쁜 목자들을 하나님이 심판하시겠다고 말씀하시는데 십 절 말씀도 보십시오. 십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목자들을 대적하여 내 양떼를 그들의 손에서 찾으리니 목자들이 양을 먹이지 못할 뿐 아니라 그들이 다시는 자기도 먹이지 못할지라. 내가 내 양을 그들의 입에서 건져내어서 다시는 그 먹이가 되지 아니하게 하리라. 내가 그 목자를 대적할 것이며, 그렇죠? 하나님께서 그 목자들과 반대편에 서서, 그렇죠? 같은 편에 서시는 게 아니라 반대편에 서서 그 목자들을 대적해 싸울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내 양떼를 그들의 손에서 찾아내겠다 라고 말씀하시죠. 그런데 또 어떻게 하신다고 말씀하시냐면 다시는 자기도 먹이지 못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다시는 그 목자들이 자기도 먹이지 못한다. 지금까지는 양들을 착취하고 그들의 고기를 먹고 털을 취하던 그 목자들에게 다시는 자기도 먹이지 못한다. 이게 어떤 하나님의 말씀입니까?
그 지도자로서의 역할을 못하게 한다라는 것이죠. 그 목자로서의 역할을 빼앗겠다라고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죠. 그들의 직분을 다시 빼앗고 명예도 빼앗고 역할도 빼앗고 다시는 그 자리에 서지 못하도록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어떤 하나님의 마음을 깨달을 수가 있습니까? 우리가 어떤 하나님의 심정을 우리가 발견할 수가 있습니까? 우리가 열흘 전부터 이 에스겔서 말씀을 함께 읽으면서 새벽마다 살피고 있는데요. 오늘 삼십사 장 본문에서 어떤 하나님의 심정이 드러나고 계십니까? 지금까지 하나님은 남유다에 대한 심판을 말씀하셨죠. 그들의 죄악을 지적하시면서 그 백성들을 심판하시겠다고 경고하시는 하나님의 말씀들을 계속해서 확인해 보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지난주에 살펴보았던 말씀을 통해서 유다 백성들만 아니라 이방 민족들까지도, 그 주변 민족들까지도 심판하시겠다. 그죠? 그 바벨론도 앗수르도 애굽까지도 두로와 시돈도 에돔도 여러 민족들을 심판하시겠다고 말씀하시면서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이 땅을 다스리신다는 것들을 드러내시는 그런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들을 우리가 확인해 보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그 가운데서도 오늘 본문에서 어떤 숨겨진 하나님의 마음이 드러나고 있는 것입니까? 목자 없는 양같이 유리하며 방황하는 당신의 백성들을 불쌍히 여기시는 하나님의 마음인 것이죠. 그 목자 없는 양 같은 백성들을 돌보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오늘 삼십사 장에 드러나고 있는 것이죠. 그렇게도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했던 것이 목자들이죠. 목자들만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했죠. 백성들은 괜찮았죠? 그렇지가 않습니다. 목자나 양들이나 지도자들이나 백성들이나 다 하나님 앞에 거역하고 그 말씀 앞에 불순종하며 하나님의 뜻을 떠났던 그런 백성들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어떠십니까? 하나님의 그 중심이 어떠하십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이런 그들을 여전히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이죠. 할렐루야. 이런 그들을 여전히 품으시는 하나님이신 것이죠. 이런 양떼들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길을 잃고 어긋난 길로 나아가고 방황하고 헤매이면서 하나님 앞에 돌아오지 않는, 그래서 결국에는 삼백오십 년 만에 남유다마저 심판하실 수밖에 없는 하나님이셨는데도 불구하고 결국 하나님의 중심은, 하나님의 마음은, 하나님의 간절하신 바람은 당신의 백성이 그 품에 돌아오는 것, 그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것, 이것을 원하셨고 이것을 기대하셨던 것이죠. 그래서 이처럼 거짓 목자들과 악한 지도자들로 말미암아서 길을 잃고 방황하는 그런 양들, 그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이렇게 찾아오시겠다.
이렇게 다가오시겠다고 하나님의 의지를 드러내시는데요. 이렇게 자기만 먹고 양들을 돌보지 않는 이 나쁜 목자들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이 어떻게 다가오시는지 보십시오. 십일 절 말씀 같이 한번 또 읽어보겠습니다. 십일 절 시작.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느니라. 나 곧 내가 내 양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신다고요?
찾고 찾되.
내 양은 내가 찾겠다라고 의지를 드러내시죠. 하나님 직접 나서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지금 십일 절에 얼마나 하나님의 의지가 분명히 드러나냐면 이 세 번이나 반복적으로 하나님이 강조되고 있습니다. 나, 곧 내가 누구의 양을? 내 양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그 내 양을 어떻게 해요? 찾고 또 찾겠다. 반드시 찾아내고 말겠다. 흩어져 있는, 그죠? 멀리 떠나 있는 그 양들을 다시 내가 돌이키고 말겠다. 하나님의 의지를 드러내시는 것입니다. 근데 당신의 양을 어떻게 찾으시냐면, 자, 십이 절 말씀도 보십시오. 십이 절 제가 읽겠습니다. 목자가 양 가운데 있는 날에 양이 흩어졌으면 그때를 찾는 것 같이 내, 내가 내 양을 찾아서 흐리고 캄캄한 날에 그 흩어진 모든 곳에서 그들을 건져낼지라. 할렐루야.
네.
하나님 어떻게 찾으신다고 말씀하십니까? 착한 목자, 선한 목자가 흩어진 양들을 샅샅이 찾아내는 것 같이, 흐리고 캄캄한 날에도 먹구름이, 먹구름이 뒤덮여서 잘 보이지 않는 그런 날씨에도 반드시 그 양을 찾아내는 선한 목자처럼 모든 그 흩어진 곳에서, 당신의 백성들이 다 끌려간 그곳에서, 절망 가운데 어두움 가운데 희망이 없는 자리에 던져져 있는 그 자리에서도 하나님께서 당신의 양을 반드시 찾아내고야 말겠다. 다시 돌이키고야 말겠다. 하나님이 약속하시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찾으셔서, 그렇게 찾으셔서 어떻게 하십니까? 자, 마지막으로 십삼 절부터 십오 절까지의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십삼 절입니다. 시작. 내가 그것들을 만민 가운데에서 끌어내며 여러 백성 가운데에서 모아 그 본토로 데리고 가서 이스라엘 산 위에와 시냇가에와 그 땅 모든 거주지에서 먹이되 좋은 꼴을 먹이고 그 우리를 이스라엘 높은 산에 두리니 그것들이 그곳에 있는 좋은 우리에 누워 있으며 이스라엘 산에서 살찐 꼴을 먹으리라. 내가 친히 내 양의 목자가 되어 그것들을 누워 있게 할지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십오 절에도 보시면 내가 친히 내 양의 목자가 되겠다. 그리고 돌아오게 하겠다. 하나님 분명히 말씀하시죠. 자, 십삼 절 다시 보십시오. 내가 그것들을, 그 양떼를, 내 백성들을 만민 가운데에서 끌어내며, 그래서 앗수르에 끌려간 이스라엘 족속들을, 그 지파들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바벨론에 끌려간 여러 민족들의, 여러 민족들의 땅에 흩어져 있는 그 유다 백성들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만민 가운데서 끌어내어 여러 백성 가운데서 모아서 그 본토로 데려온다. 이 본토가 어디입니까?
약속의 땅이죠. 가나안 땅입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신 그 땅으로 다시 돌아오게 하시고 이스라엘의 산 위에와 시냇가에와 그 모든 땅의 거주지에서 먹게 하겠다. 하나님 약속하시는 것입니다. 다시 그 축복의 땅으로, 약속의 땅으로 그들을 돌이키시는 하나님 아니십니까? 심판하셨지만, 징계하셨지만, 아프게 하셨고 괴로움을 당하게 하시고 눈물을 쏟아내게 하셨지만 결국은 칠십 년 만에 돌아오게